할 것 같아, 안 할 것 같아? 진짜로.
할 것 같아.
나 안 할 것 같아. 최근에 든 생각인데 안 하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. 안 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. 뻥이게 진작에.
뻥.
할 것 같아. 근데 되게 늦게 할 것 같아. 68 정도 할 것 같아. 지금 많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. 자, 해보자. 안 할 것 같기도 하고. 모르겠어. 그때 그 느낌 들었거든. 친구들 다 군대 간 다음에 내가 2년 늦게 갔거든. 그때 이런, 내가 군대 갈까? 안 갈까? 뺄 방법이 있습니까? 방위산업청 이런 거 있잖아. 그치? 아니면 대학원을 가거나 그런 것도 있잖아. 안 되나? 모르겠다. 아무튼 그때 느낌이 뭐냐면 가겠다라는 생각, 그러니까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었거든. 언젠가는. 근데 2년 후에 그냥 가버렸는데 어떻게 갔냐면 깜짝 놀라게 갔어. 그러니까 내가 좀 그래. 갑자기 결정하고 갑자기 일을 대단히 빨리 실행해요. 그러니까 주위에서 진짜? 이런 말이 나오게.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한 방에 그냥 끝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모르겠어요. 언젠지. 자, <clears throat> 근데 너무 늦었어. 뭐 좀 전에 나이 봤지만 상대자가 얼마나 귀여워하겠어. 초혼이에요? 이럴 거 아니야. <laughs> 그치? 나이가. 아, 아닌 것 같아. 이번 생은 끝. Nobody have me. 자, 여기 보세요. <laughs>